요즘 엄청난 이슈로 떠오른 새 유출 소식 보셨나요? 바로 붕괴 스타레일에서 다가오는 페이트 콜라보 캐릭터들을 위해 완전히 별도의 배너 시스템을 도입한다는 거예요. 단순히 기존 한정 배너의 스킨만 바뀌는 게 아니라 진짜 큰 변화입니다. 특히 장기적으로 플레이하는 유저분들이나 세이버랑 아처를 뽑으려는 분들한테는 엄청난 영향이 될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새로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앞으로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질지, 그리고 세이버와 아처가 기본 데이터에서 사라졌다는 소문에 대해 오해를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그 소문 정말 빠르게 퍼지면서 드라마틱했잖아요. 먼저 배너 시스템부터 시작해볼게요. 벨로보그 마치, 딤브레스, 사쿠라 헤이븐 같은 믿을만한 소식통에 따르면 페이트 콜라보 캐릭터들은 완전히 별개의 배너 트랙을 가지고 각각 독립된 PT 기록을 갖게 된대요. 그러니까 이 콜라보 배너에서 5성 캐릭터나 라이트콘을 뽑는 기록은 기존 이벤트 배너의 기록과 서로 영향을 주거나 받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즉, 현재 한정 배너에서 소프트 PT에 있다 하더라도 그 기록을 세이버 배너로 넘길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배너에서 90회 뽑기 내에 세이버를 못 뽑으면 그 기록도 콜라보 배너 안에서만 유지됩니다. 시스템적으로는 기존과 비슷하게 작동해요. 캐릭터 배너는 5성 당첨 시 50% 확률로 픽업 캐릭터가 나오고 라이트콘 배너는 75%와 25% 확률이 나뉘는 구조죠. 근데 진짜 달라진 건 인프라입니다. 단순히 기존 이벤트 배너에 스킨만 더 씌운 게 아니라 호요버스가 완전히 새로운 배너 유형을 만든 거예요. 이걸 보면 앞으로도 이런 콜라보가 계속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걸 알 수 있죠. 솔직히 말하면 좀 아이러니한데 예전부터 호요버스는 원신에서 크로스 콜라보를 거의 하지 않았거든요. 팬들이 얼마나 원했는데도 말이죠. 그런데 스타레일에서 이렇게 큰 변화를 보여주니까 이제 방향이 확실히 바뀌는 것 같아요. 이 캐릭터들을 위해 새로운 가챠 시스템을 만들 정도면 장기적인 계획임이 분명합니다. 그럼 그 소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세이버와 아처가 베타에서 사라졌다는 말 보셨죠? 페이트 쫑다 위반 때문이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시로아라는 유출자가 호요버스가 라이선스 문제로 베타에 캐릭터를 너무 일찍 넣었다면서 뺐다고 주장했어요. 근데 여기서 상황이 꼬였죠. 우바차라는 검증된 유출자가 그건 거짓말이다라고 바로 반박했거든요. 세이버랑 아처는 베타에 여전히 있고 제거된 적 없다고 확실히 했어요. 실제로 여러 베타 업데이트에서 두 캐릭터가 계속 조정되고 있고 애니메이션도 다듬어지고 있어요. 전혀 뺐다는 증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며칠간 큰 변화가 없다면 세이버랑 아처는 계속 남아있을 거예요. 이 상황은 정보가 얼마나 빨리 왜곡될 수 있는지, 그리고 유명 이카 걸리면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커뮤니티 분위기도 잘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호요버스가 이런 콜라보를 앞으로 어떻게 운영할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 배너 구조가 앞으로 표준이 되면 별의 옵을 모으거나 PT 전략을 짤 때 완전히 다른 접근법이 필요해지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세이버가 다른 캐릭터랑 PT 기록을 공유하지 않는다면 사실상 완전히 독립된 공간에 있다는 뜻이에요. 세이버 뽑는 게 목표라면 좋겠지만 여러 캐릭터나 라이트콘을 동시에 노린다면 꽤나 힘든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세이버 뽑으실 건가요? 콜라보 배너가 분리된 게 마음에 드나요? 아니면 다른 배너처럼 PT를 공유했으면 좋겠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베타 상황이 변하거나 공식 입장이 나오면 바로 업데이트해드릴게요.